최근 한 아버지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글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10세 아들 앞에서 샤워 후 알몸으로 빈집을 돌아다니는 아내 때문에 큰 고민에 빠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글은 부모와 자녀 사이의 경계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40대 중반의 A씨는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을 두고 있으며 아내가 알몸으로 거실에서 활보하는 것을 보고 불편함을 느낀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는 아들이 생각보다 성숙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부부 사이에서 이 문제에 대해 여러 차례 대화를 시도했지만 아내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A씨는 아내에게 알몸으로 다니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지만 아내는 고쳐주겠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행동을 변하지 않았습니다. A씨는 안방 화장실을 사용하라고 했지만 아내는 불편하다고 거부하며 부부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아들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주장하지만 A씨는 걱정이 큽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경계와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A씨는 아들의 정서적 발달과 성에 대한 이해를 우려하며 많은 누리꾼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사연을 접한 여러 누리꾼들은 의견을 나누며 같은 여자가 봐도 이상하다, 한창 성에 민감할 나이인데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아이의 성장이 빠른 만큼 부모도 그에 맞춰 대처해야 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이 문제의 심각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